안녕하세요. 날씨온 임하정입니다. 십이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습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전 동해 남부 먼바다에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후에 전해상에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제주 남쪽 먼바다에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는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구름 조금 끼겠고요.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구름 조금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조금 지나겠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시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십 일 예보입니다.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제주 해상에는 십이일 오후부터 십삼일 사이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십일일부터 십사일 사이에 전해상에서 최고 칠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